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백이십오 일째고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 이백팔십칠 쪽, 이백팔십팔 쪽 단어 암기고요. 그 암기한 영단어를 이용하여 영작하기 훈련입니다. 자, 한 단어씩 한 문장씩 영어로 옮겨 보겠습니다. 어, 지능, 정보, 지성, 예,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Intelligence, I N T E L L I G E N C E, intelligence. 자, 병원차, 구급차라는 단어 그렇습니다. Ambulance, A M, 자, A M B U L A N C E, ambulance. 자, 일 번 영작합니다. 그는 심지어 구급차를 부를 수 있는 지적 능력도 없었다. 없었다 그랬으니까 과거 시제예요. 자, 그가 주어입니다. 지적 능력이 없었다는 얘기는 지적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자, he didn't have have the intelligence, I N T E L L I G E N C E. 자, 그는 지적 능력이 없었다는데 지적 능력도 없었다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니까 지적 능력조차도 없었다라고 받아들여 보면 어, 여기다가 even을 하나 집어넣어주면 E V E N, E V E N. He didn't even have the intelligence. 자, 뭐뭐 할 수 있는 능력, 뭔말 능력, 그러니까 to부정사 연결합니다. 자, 구급차를 부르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됐죠. 구급차를 부르다. Call for an ambulance. A M A M B L A N C, ambulance. He didn't even, he didn't even have the intelligence to call for an ambulance. 자, 동정, 동감, 아, 문상, 위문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Sympathy. 자, S Y M P A T H Y, sympathy. 자, 이 번 영작합니다. 자, 나는 지아를 동정하지 않아. 예, 누구누구를 동정하다 그럴 때 have sympathy for 이렇게 쓰죠. 자, 부정문이고요. 그것은 그녀 자신의 잘못이야. 현재 시제. 자, 나는 지아를 동정하지 않는다. I don't have sympathy for 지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것은 그녀 자신의 잘못이야. It's her own fault. 이렇게 하면 되죠. I don't have sympathy for Jia. It's her own fault.
덜다, 경감하다. 예, 이런 표현 있죠? 그렇습니다. Relieve, relieve. 자, 지루함, 권태. 맞습니다. Boredom, boredom. 자, 삼 번 영작합니다. 우리는 오랜 기다림의 따분함을 덜기 위해 카드놀이를 했다. 카드놀이를 했다. 과거 시제고요. 주어는 우리죠. We played cards. We played cards. 뭐뭐 하기 위해서 to로 합니다. 예, 덜기 위해 to relieve. 뭐를? 오랜 기다림의 따분함을 the boredom of the long wait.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we played cards to relieve the boredom of the long wait. 자, 앞서의, 전의, 사전의 이런 단어 그렇습니다. Prior, prior. 자, 뭐뭇에 앞서 그런 표현 prior to를 쓰죠. Prior to, 뭐뭇에 앞서. 자, 사 번 영작하겠습니다. 자, 수술에 앞서 여섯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먹어서는 안 된다. 조동사 부정표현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you should not eat anything for six hours. 자, 수술에 앞서 그러면 prior to your operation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you should should not eat anything 여섯 시간 동안 for six hours. 자, 수술에 앞서서 prior, P R I O R, prior to your operation. 이렇게 you should not eat anything for six hours prior to your operation. 승리 그러면 그렇습니다. Triumph, T R I U M P H, triumph. 물론 victory 이것도 있지만, 자, 공학기술, 공학 우리가 이걸 engineering 그죠? Engineering, engineer, E N G I N E R, E N G I N E R, engineering. 자, 오 번 영작합니다. 그 다리는 현대 공학기술의 승리이다. 승리이다. 현재 시제죠. 주가 그 다리예요. The bridge is a triumph of modern engineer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 bridge, B R I D G E, is a triumph, T R I U M P H, triumph of modern engineering. 이렇게. The bridge is a triumph of modern engineering. <clears throat> 자, 방법, 태도, 예절, 관습. 그렇죠? Manner.
manner. 자, 육 번 영작합니다. 그녀의 명랑하고 친절한 태도 때문에 모든 이들이 그녀를 사랑하기 쉬웠다. 자, 시제가 쉬웠다 그랬으니까 과거 시제이고요. 일단 시제를 결정하고 주어를 뭘로 잡느냐 이걸 결정해야 되는데, 그녀의 명랑하고 친절한 태도 때문에, 이렇게 때문에 라고 해서 부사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주어를 그녀의 명랑하고 친절한 태도를 주어로 한번 잡아봅시다. 그녀의 명랑하고 친절한 태도, her cheerful and friendly manner, 이렇게 볼게요. 자, her cheerful and friendly, F R I E N D L, friendly manner. 이거, 이게, 이걸 주어로 하니까, 이제 우리말을 잘 분석을 해보면, 이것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녀를 사랑하기 쉽게 만들었다. 이런 뉘앙스죠. 그래서 과거니까 made로 갑니다. Made her easy. 쉽게 만들었어요. 그녀를 쉽게 뭐하기? To. 자, 그녀 입장에서는 이제 사랑하는 게 아니고 사랑을 받는 거죠. 그래서 to be loved. By를 쓰면 되겠고, 모든 사람들을 나가면 되겠죠. 예, everyone. 이렇게. Her cheerful and friendly manner made her easy to be loved by everyone. 이렇게. 공포 그러면 그렇습니다. Horror, H O R R O R, horror. 자, 칠 번 영작. 자, 그 노파는 그의 제안을 들었을 때 공포에 떨며 그를 응시했다. 자, 동사가 응시했다요. 과거 시제죠. 응시하다 그러면 stare, stare at 이 표현이 있고요. 자, 그를 응시했다. 누가? 그녀죠. 그 노파죠. 그 노파를 주어로 합시다. 노파는 이제 늙은 여자니까 the old woman 어, stared, S T A R E D, stared at him. 공포에 떨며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겠다. In horror 그러면 되죠. 언제? 그의 제안을 들었을 때. When 또는 as, as she listened, L I S T E N E D, listened to 그의 제안, his 제안, proposal, P R O, proposal, P R O, P O S A L, proposal. 자, the old woman stared at him in horror as she listened to his proposal. 예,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물 주어로 예, 만들어 본 문장이에요. 자, 감사하는 그러면 grateful 이거 있죠.
Great, G R E T E F U L, grateful. 예, 감사하는. 자, 팔 번 영작합니다. 알렉스는 그의 충고에 대해 찬에게 매우 감사했다. 감사했다. 과거시예요. 자, 알렉스, A R E X, 알렉스 was 매우 감사했다니까 very grateful to Chan, 찬에게. 예. 자, 뭐뭇에 대해서 할 때 for죠. For his 충고, advice, A D V I C E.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네요. Alex was very grateful to Chan for his advice. 자, 비상사태는 우리가 emergency라고 하죠. Emergency. <clears throat> 자, 구 번 영작. 어, 나는 비상사태를 대비하여 약간의 여분의 현금을 항상 가지고 다닌다. 자, 현재 시제죠. 가지고 다닌다 그랬으니까. 주어가 나예요. I always have 이러면 되죠. I always have 뭘 갖고 다닙니까? 약간의 여분의 현금 그러면 some extra, extra 현금은 cash죠. 자, 갖고 있는 게 나와 함께 있는 거죠. With me 이렇게 하면 되죠. I always have some extra cash with me. 어, 비상사태를 대비하여 어, 위해서니까 for emergencies 복수로 가겠습니다. 자, I always have some extra cash with me for emergencies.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군대, 군, 병력, 예, troops라고 하죠. Troops. 자, 방어하다, 옹호하다. 맞습니다. Defend. Defend. 자, 십 번 영작합니다. 국경을 방어하기 위해 병력이 파견되었다. 파견되었다. 예, 과거 시제. 또는 이제 현재 완료로 생각도 해볼 수 있고요. 자, 병력이 주어죠. 병력, troops. Troops. 자, 현재 완료 할까요? 자, have been 파견되었다. 보내진 거죠. S E N T, sent. 어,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to defend, D E F E N D. 국경, the borders. Troops have been sent to defend borders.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